자, 이곳은 원산도에 있는 선촌 선착장입니다. 빨간 등대도 있고 물도 아주 맑고 좋습니다. 이제 한번 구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Audio Jungle. Audio Jungle.
항구도 많고 너무 좋아.
음, 음,
나 이런 데를 항상 바래. 어머, 화장실 아주 좋아.
음. 그러니까 내가 영상에서 보여준 데 아니야? 대교를 바라볼 수 있는 전망이 좋은 곳이네요.
저기다도 차를 댈 수가 있나?
그러니까 글로 쭉 따라 들어가는가 보지?
회전이 되나 봐. 봐봐. 쟤네들 돌아보고 나오네.
물도 맑고 아, 좋네 여기.
다 좋아.
관광객들이 첫 번째 둘러서 가는 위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차량도 많고 외부인들도 많고 복부인들도 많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인천에서 오신 복부인, 복부인 A씨, 이곳의 전망에 대해서.
제가 바다를 산 사람이기 때문에 욕심이 없습니다. 이분들은 저에게 임대료를 내셔야 돼요.
아, 아, 땅이라고, 땅이라고 샀더니 여섯 시간 뒤에 왔더니 물이 찼다는 그곳.
바다가 제 거예요, 바다가.
아, 그렇군요. 오늘 날씨가 영 안 좋다.
겨울인데 몰라도.
음, 아니, 어, 흐리잖아.
이게 다 났어, 새로.
그래, 길을 새로 놨어.
지금 어쩔 수 없이 났어.
음, 목욕탕. <laughs> 씻는 데 장소.
여름에 여기서 놀아라 그런 거 아니야, 쟤?
음, 이 어촌계 그 바지락 해서 씻는 데인가 봐.
응. 애들 놀이터는 아니다. 저 못 같은 게 박아져 있어서 단속이 안 되겠다.
어, 그래. 위험하지.
어, 차를, 차를 여기까지만 대, 대면 되겠다.
여기가 끝이네. 그래, 여기서 돌리고 나갔구만, 차들이.
그러니까. 알아서 다 땅이 다 해준 거야?
아, 내가 가져간 깡통이 저거였어.
왜 여기다 차 놔둔 것 같아?
그러게, 자, 저건 작업자들이 해놓고 버리고 간 거 같네.
진짜 오붓하게 둘이 딱 여기 오면 좋겠다.
아, 이 끝에다.
응, 그 끝에다 우리가 뭐가 보라 해도 너무 좋.
어, 우리 캠핑카 여기 갖다 놓고 있을까?
오늘?
응. <laughs> 고민이야. 아까 거기 뭐 이상한 데보단 낫지. 그러면 나가야 되는 판인데.
음. 아궁이가 참 예쁘다. 여기는 관광 좀만 되면 지에스가 떼돈 벌겠다.
음.
단독이잖아, 현재.
이곳 원산도에는 지에스가 있어요. 편의점 있어가지고 여기가 커피 한 잔, 어, 호빵 하나 이렇게 샀어요. 외진 곳 아닙니다. 땅 사러 와가지고 평당 오십만 원짜리 땅 산다고 우습게 한다고 성토를 하시네요. 여긴 비싼 동네입니다.
오십만 원짜리. 오십만 원짜리.
오십만 원짜리 찾는다고 하지 마십시오.
말 한번 해볼라다가. <laughs> 징그럽다, 이거 진짜.
무슨, 무슨 구멍일까요? 어떤 생명체가 있을까? 몹시 궁금하네. 자, 막까지 넣어볼까요? 우와, 엄청나게 이뻐. 우와, 여긴 <gasps>
장어 나오는 거 아니야?
이 <laughs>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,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들어가는데 이게 무슨 구멍일까? 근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은 구멍이에요. 한 놈이 파놓은 건데, 야, 나와봐. 너 뭐야? <laughs> 남의 집 파괴. 자, 원산도에 있는 중식집에 찾아가고 있습니다. 맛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음.
중식이죠?
음.
안 먹은 건 아닙니다.
아니, 맞다. <laughs> 네, 네, 주세요.
네.
아무 데나. 아유, 맛있겠다. 아, 바지락하고 저긴가 보다. 아버지랑인가 보다. 어.
음, 라면 국물.
음, 음. 그래?
어우, 이거나 맛있어.
음, 꼬들꼬들해. 짜장면은 어땠습니까?
최고. 난 손 너무 <laughs> 동영상이야.
어, 어, 최고였어요, 짜장면? 짬뽕.
<laughs> 안 최고.
어?
그냥 음, 가격은 싼데.
어. 아니, 가격도 보통 도시 가격이야. 그러니까 내가 느낀 건 뭐냐면은, 그러니까 짜장면을 굳이 먹으러 여기까지 올 필요는 없다.
그치. 근데 왔는데 배가 고프니까 먹게 돼.
근데 어, 왔는데 뭐 먹을 게 없다 그러면 거기 가는 건 추천해.
음, 음. 맛있게 먹을 수는 있어.
근데 굳이 굳이 짜장면 먹으러 여기까지 와서 굳이 찾아가서 먹는 거는 비추. 근데 모처럼 놀러 와서 식사 한번 해야겠다 그러면은 뭐 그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.
맛있다.
내가 봤을 땐 짜장면 짬뽕, 짬뽕도 그 뭐야 갑오징어가 들어가고 여기 현지의 거를 쓰니까 네, 좀, 어, 좋은 것 같아.
갑오징어 한 네 개, 다섯 개? 얇게?
그리고 탕수육 같은 걸 그냥 먹는 게 낫지 않을까.
음.
하여튼 그런 생각을 했어요.
여기가 신혼집이야?
<laughs>
어? 나 지금
저 푸른 초원이 <laughs> 그림 같은 집이야?
산에 사유지가 어딨어?
개인산인가 보지 여기가. 전망대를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나무를 정리를 안 하니까. 자, 원산 안면대교가 내려다 보이는 산책로입니다.
여보, 여기다 큰 카페를 지어놓으면 될 것 같아.
어, 그러게.
그쵸? 그러면 대교에서 넘어오면 저 카페가 보이게.
어, 음,
크게 그 있잖아. 여기 카페 자리네. 그리고 여기 있는 여보, 일단 좀 보기 흉하니까 싹 나무를 베어도 될 것 같아.
어. 이 잡목은 베고 좀,
싹 베었으면 좋겠어. 아니 일단은 가게를 하면 바다가 예쁘게 보였으면 좋겠어. 여름에는 또 옆, 옆에 여보 식당도 크게 하나 하고 옆에 카페 예쁘게 하고 밥 먹으면 카페 가게끔.
음, 음.
여기는 올만해요. 장사 좀 안 되면 어때?
장사 안 돼 이제 그 집 주고 가야 돼. <laughs> 망해서.
장사 좀 안 돼도 내가 좋은데? 써져 있어. 아메리카노만 가능한.
<laughs> 할 줄 아는 게 아메리카노인데 믹스커피하고 바로.
<laughs> 어, 그거, 어, 칸으로 몽땅 사서.
예.
<laughs>
분위기는, 분위기는 전문 카페인데,
어, 카페인데 아메리카노만 가- 커피의 맛은 이건 전망이 아니야.
음, 예, 아니까 전망대를 만들었는데 전망을 조망을 못하게끔 만든 전망대야.
아니.
어휴, 나무 가지 부러져서 매달린 거 봐요.
니들 가지려면 저 밑에 땅 가져. 물은 수시로 올라오더라. 그러면
<laughs>
그래요.
참 좋게는 다 해놨는데.
그러니까.
<laughs> 다리가 안 보여.
음.
좋은 다리인데. 라고 저 끝에까지 걸어갈 만해. 좀 멀어 보이긴 하지.
고맙습니다.
캠핑카?
예, 위험하게 이렇게들 차를 세워놓고 있어. 그러다 사고가 한순간에 나니까 문제지.
그러니까 그렇지.